안녕하십니까. 인천 중부신문사 아나운서 노미경입니다. 세계적인 미술축제 아트페어. 훌륭한 작가들의 아름다운 작품들을 감상하고자 우리나라에서 열리는 아트페어도 많은 분들이 참석할 만큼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는데요. 이제 최첨단 아이티 기술과 메타버스로 온라인에서도 현장 못지않은 생생한 관람을 경험하실 수 있다고 합니다. 오는 십이월 런칭을 앞두고 있는 고품격 아트페어 플랫폼을 준비 중이신 제팔 회 국제참예술인 대상에 빛나는 LAT KOREA 박창용 대표님 모시고 함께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먼저 간단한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저는 LAT KOREA 대표이사 박창용입니다. LAT 코리아는 이제 미술품 전시 기획을 전문으로 하는 회사이고요. 뭐 오프라인에서뿐만 아니라 온라인에서 세계의 다양한 아티스트들의 어떤 미술품을 전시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번에 제팔 회 국제참예술인 대상을 수상하게 되셨는데 소감 부탁드립니다.
아, 그래도 칭찬을 하면 춤을 춘다고 하는데 큐레이터로 삼십오 년간 한 분야의 일을 하다 보니 이제 오늘 이렇게 큰 칭찬을 받는 것 같아 너무 기쁘고요. 또 한편으로는 무거운 책임감을 느낍니다. 앞으로 우리 미술 발전에 기여할 수 있는, 어, 일을 찾아 더욱 노력해야겠다는 다짐을 해봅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여러 가지로 다방면에서 활동하고 계신데 그중 역점을 두고 주력하는 활동이 있으실까요?
뭐 K-팝, K-푸드, 뭐 K-컬처 등 한국의 다양한 문화가 세계인들의 어떤 사랑을 받고 조명되고 있습니다만은 안타깝게도 미술은 아직, 어, 거기에 미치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아, 큐레이터로서 오랜 경험을 바탕으로 우리 미술도 세계인들이 더 많은 사랑을 받을 수 있도록 소통의 창구를 만드는 데 더 집중하고 싶습니다.
네, 정말 기대됩니다. 그 저희 앞으로의 활동 계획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LAT 코리아는 이제 아이티의 혁신적인 이제 어떤 기술을 기반으로 창작 예술을 어떤 지원하고 확대하는 일과 세계와 교류를 넓혀가는 일을 통해 어떤 지역 내 예술을 더욱 활성화하여 새로운 예술의 어떤 생태계를 만들어 예술이 일상화되어 아름다운 세상을 만들어가는 데 기여하고 싶습니다.
네, 온라인 아트페어 플랫폼 런칭도 앞두고 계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 관련된 사업 소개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미술관에서 이제 오랫동안 이제 일을 하다 보니 많은 작가들과 이제 교류하게 되고, 어, 작가들의 고충 사항도 자연스럽게 접하게 되었습니다. 이런 작가들의 고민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찾다 보니 어떤 기존의 어떤 방식과 다르게 아이티의 어떤 혁신적인 기술을 적용해서 전시와 아트페어를 하게 되면 시간과 비용뿐만 아니라 지역적 한계도 벗어나서 세계인들과 폭넓게 교류할 수 있어 그야말로 저비용, 고효율의 효과를 얻을 수 있겠다 판단하여 온라인 아트페어 플랫폼을 준비하게 되었고요. 온라인 플랫폼은 이제 오프라인과 같이 전시도 하게 되고 카탈로그도 만들어서 제공하기에 매우 실용적이라고 생각합니다. 또 인쇄를 하지 않기에 환경에도 좋고요.
이제 오는 십이월에 런칭을 앞두고 있는 LAT KOREA 아트 플랫폼은 세계의 다양한 미술품이 전시되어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운영되기 때문에 미술 시장의 새로운 변화를 이끌어갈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laughs> 네.
네, 오늘 한국의 예술 문화 발전에 늘 고심하시고 기여하시는 LAT KOREA 박창용 대표님과 함께 했습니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